사 분기 연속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으로 성장을 했다고 하잖아요. 경기 침체인가요?
음. 근데 지금 이제 만성 저성장 시대로 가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이제 우려들이 나오는 건데, 아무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전쟁이다 이런 말도 하는데, 제가 근데 관세 문제가 우리한테 직접 지금 시작도 안 됐는데 지금 내수도 그렇고 수출도 그렇고 전부 지금 상황이 안 좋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관세 충격이 본격화되지도 않았는데.
하, 이걸 경기 침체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그렇죠. 음. 그러게요. 아직은 뭐 그렇게까지 표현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겠지만, 아무튼 이게 중요한 건 이제 반등의 기미가 안 보인다 이거잖아요.
예. 음. 예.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이 있던데, 피크 코리아. 뭔가 이게 피크가 왔고 이제 꺾일 때가 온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 있고.
아, 이 반기업적 정서를, 그 냄새를 풍기는 그런 공약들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죠? 그죠. 이제 특히나 이제 이재명 후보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런 말을 계속 해오면서 뭔가 또 그러다가 우클릭하는 척 하다가 굉장히 애매한 스탠스를 보일 때가 있는데, 근데 민주당이 그동안 추진했던 정책들을 보면 그렇잖아요.
예. 음.
기업이 일자리를 창출하고 어떤 경제를 성장시키는 그런 주체로 보지 않고 아.
예.
규제를 해야 된다. 규제를 하면 세상이 좋아질 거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단 말이죠, 저기가.
예. 이 기업의 자율성을 억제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늘 주장하는 어떤 자유와 시장 경제 가치를 정면으로 거스르는 그런 정책들을 갖고 나오고, 그래서 우리가 민주당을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랑 가치가 안 맞는 것 같다.
예. 아. 아.